안녕하세요 여러분, 양이쁨입니다. 오늘은 퍼스널컬러 진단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몇 달 전에 퍼스널컬러 후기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는 겨울 쿨톤 pale이 나왔었잖아요. 무조건 그 고명도가 저한테 잘 어울린다는 진단 결과를 받았었는데 요새 들어서는 vivid한 톤들도 그렇고 dark톤까지 무난하게 잘 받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무엇보다 저번에 진단받은 겨울 쿨톤 pale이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좀 틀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 한 번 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퍼스널컬러 진단뿐만 아니라 저스트마인이라고 바디 체형 분석과 스타일링 컬러 코디까지 해주는 컨설팅을 받았어요. 우선 퍼스널컬러 진단받은 결과부터 알려드리자면 저는 겨울 쿨톤 브라이트 타입이 나왔고요. 브라이트 톤부터 다크톤까지 모두 잘 어울리는 피부 타입으로 나왔습니다. 저희 베스트 컬러는 블랙, 화이트, 블루가 나왔고 worst 컬러는 오렌지와 옐로우가 나왔어요. 저는 명도보다는 색상, 즉 웜 쿨을 많이 타는 톤이라 웜 컬러를 대는 순간 얼굴이 확 노래 보이고 칙칙해 보이고 늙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가져온 화장품들을 봐주셨는데 제가 립 제품 같은 경우는 이만큼이나 가져갔어요. 제가 평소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립들을 전부 다 가져갔었는데 전부 다 잘 쓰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립들은 다음 영상에 겨울 쿨톤 착붙 립 추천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디 체형 분석은 골격과 신체 특징 분석으로 신체적 장점과 단점을 먼저 파악을 해요. 그래서 본인의 바디 이미지를 가장 잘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스타일링을 제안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나만의 옷장 컬러 팔레트 만들기가 있는데 이거는 상의, 하의, 아우터, 액세서리 등 퍼스널컬러 결과를 도입해서 컬러 가이드를 해주셨어요. 우선 저희 체형은 웨이브 타입인데요. 겉으로 봤을 때 고상하고 이쁠 수 있지만 연약하게 느껴지는 바디예요. 이 웨이브 체형의 특징이 어깨가 좁고 바디에 비해 허리가 얇지만 하반신에 살이 찌기 쉬운 타입이에요. 이 타입은 운동을 하면 근육이 붙어서 보기 싫은 바디로 될 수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필라테스라던가 요가를 하는 게 다이어트에 더욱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손예진님과 박보영님이 이 웨이브 체형에 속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바디에 어울리는 코디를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허리가 얇은 게 신체적 장점이기 때문에 허리 밴딩을 이용해 허리 라인을 살려줄 수 있는 코디를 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하셨어요. 다음으론 나만의 옷장 팔레트 만들기를 했는데 퍼스널컬러 진단받은 결과를 바탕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 물론 제가 좋아하는 컬러도 고려해주시면서 만들었습니다. 우선 메인 컬러는 상의와 아우터를 말하는 거고요.
밑에 뉴트럴 컬러는 하의를 말하고 옆에 액센트 컬러는 가방이나 액세서리 컬러입니다. 이 부분은 방금 보여드린 컬러로 코디를 한 거예요. 그리고 퍼스널컬러 진단받기 전에 짠! 이렇게 얼굴 이미지도 봐주셨는데 저희 얼굴 타입은 라운드 타입으로 둥근 타입으로 나왔어요. 제가 지금 얼굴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봐도 동그랗죠? 동그랗죠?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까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될까요? 동그랗죠? 네, 엄청 동그랍니다. 그리고 동그란 얼굴에 어울리는 눈썹은 이렇게 아치형 눈썹인데 절대 선을 강조한 아치형 눈썹으로 그리면 안 되고 최대한 곡선으로 선이 도드라지지 않는 아치형 눈썹으로 그리는 게 제 얼굴형에 잘 맞다고 해주셨어요. 그리고 눈썹 밑에 곡선과 선이 있죠. 이거는 얼굴이 뭐로 이루어졌나 보는 건데 저는 둥근 타입이기 때문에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분이 대표적으로 박보영님, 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분이 대표적으로 유연성님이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제일 밑에는 대비감을 말하는 건데요. 저는 기존의 제 컬러가 되게 어두워요. 헤어 컬러라든지 눈동자 색이라든지 되게 어두운 편에 속해 있어서 저는 대비감이 큰 편에 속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좀 밑에 헤어 컬러가 브라운이라서 별로 안 까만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뿌리를 보시면 되게 어둡죠? 되게 까맣죠? 진짜 실제로 보면 엄청 까맣거든요. 반대로 이쪽에 대비감이 없는 타입을 가지신 분들이 예를 들어 이성경님, 박소담님, 박보영님이 계시고 저처럼 대비감이 큰 편에 속하시는 분들은 김혜수님, 이수영님이 계세요. 마지막으로 립 컬러 추천을 해주셨는데 제가 가져온 대부분의 컬러들이 다 진한 컬러라 이렇게 베이스로 쓸만한 립 컬러들을 추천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 피부 타입이 컬러집도 주셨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겨울 쿨톤 타입의 섀도우 컬러와 블러셔 컬러와 립 컬러가 있고요. 옆엔 기본적으로 어울리는 컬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퍼스널컬러와 바디 체형 분석을 같이 받아보게 되었는데요. 저에게 어울리는 컬러뿐만 아니라 체형에 어울리는 스타일 컨설팅도 받게 되어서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우선 이 영상은 절대 홍보 영상이 아니고요. 제가 제 돈 내서 받았습니다. 네, 제가 컨설팅을 받았던 곳과 비용은 밑에 더보기란에 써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 말했듯이 다음 영상엔 겨울 쿨톤 착붙 립 추천 영상을 올릴 거예요. 진짜 겨울 쿨톤 분들은 진짜 그 영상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꿀템들이 많거든요. 진짜 많아요. 그래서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